여러분, 제가 외부에서 일정이 있어서 오늘 방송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밤 열두 시가 넘었네요. 아마도 오늘 방송은 내일 오전에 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파월 긴축 경고에도 미국 시장은 everything 랠리이다. 위험자산이 달려나가고 있죠. 그중 대표적으로 코인 시장이 폭발적인 강세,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에는 온기가 조금 더 퍼져나가야 되겠지요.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 고용 둔화 조짐에 삼 개월 내 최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고용 둔화 조짐에 삼 개월 내 최저일까요? 아닙니다. 미국 국채 금리 하락에 이미 채권 시장은 베팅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장 금리가 하락하고 있다. 아시겠죠? 기준금리 동결 구간 동안에. 그러면서 위험자산의 랠리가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달러의 약세, 원화의 강세, 코인의 강세, 주식은 달렸다가 살짝 쉬었다가 다시 가겠지요. 코인 시장은 먼저 갔다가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요 과정에 있다. 머니 마켓 펀드 한 달 기준 삼백조가 넘는 그 천문학적인 그 자금들이 다시 한번 위험자산 쪽으로 돌아온다면 그 추세는 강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 둔화 조짐은 믿고 걸러주면 됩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시장 구도 작업에 있는 겁니다. 코인 불붙었다. 관련 주식 가상화폐 거래소까지 들썩. 아직 초기를 살짝 넘었던 부분입니다. 갈 길이 아직 한참 많이 남았다. 기준금리 동결 구간 기간이 이천이십사 년도 어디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그 구간 동안에 랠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 돌파한다. 커지는 낙관론 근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더불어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에 대한 명확성, 비트코인 반감기, 연준의 동결 구간 동안 마지막 피날레가 장식됩니다. 다만 이건 버블입니다. 이유는 뭘까요? 실물경제 펀더멘탈이 그다지 좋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증시에서는 외국인, 외국인이 한 달 사 점 삼조 원을 폭풍 매수하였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편식하였다. 대한민국 또한 원화 강세 국면이 이어지고 있고요. 반도체, 디램 가격 감산으로 인해서 디램 물량에 대한 감산으로 인해서 디램 가격의 상승, 공급으로 인해서 결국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이 개선된다. 그래서 증시로 자금이 들어오면서 원화 강세가 이어진다. 반도체의 고래는 누구죠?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그중 메모리 반도체, 그중 디램. 그래서 실적이 돌아나간다. 이 부분 또한 매크로 환경과 맞물려서 진행되고 있다. 다 하나같이 따로 노는 부분들이 아닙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죠? 버블일 확률이 높다. 증권사 신용도 빨간불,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스 연항이다.
기업 금융 수익성 악화 우려, 다올투자증권, 하이투자증권 신용등급 계단 낮아져, 리스크 관리 소홀. 자, 그러면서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위기는 이제 시작이다. 증권사 위협하는 신용등급 강등 쓰나미. 자, 그것과 맞물려서 구조조정 최악의 상황 벌어졌다. 뿌리채 흔들리는 내수기업, 감원 활발함, 내수기업이 휘청인다. 롯데마트, 엘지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등 잇단 희망퇴직, 경영 여건 악화로 실적 곤두박질이다. 내년이 더 문제이다. 이 핵심에는 뭐가 있을까요? 보호물가와 고금리에 짓눌린 소비, 내수 침체가 심각하다. 서비스업 생산 삼십이 개월 만에 최저치이다. 소매 판매, 소비도 사 개월 연속 감소세이다. 핵심은 뭐였죠? 고금리입니다. 지금의 고금리를 감당해내기에는 기업들 그리고 가계 또한 역부족입니다. 지금의 기준금리 플러스 가산금리를 감당해내기에 기업들의 순이익이 사실 쉽지가 않죠. 여기에 딸려있는 식구들, 고용을 하고 있는 월급쟁이들조차 사실 고용 한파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고금리 하나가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바로 물가 상승을 명분으로 한 실물 경제에 대한 양털 깎기, 이 부분이 무너진다. 그리고 에너지를 이사하고 있는 과정이다. 새 집으로 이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현재 마지막 피날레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미국의 everything 랠리, 미국 고용둔화 조짐, 이건 갖다 버리고요. 십 년물 시장금리가 삼 개월 내 최저치, 코인 시장이 달려나가고 있는 그 위우, 위험자산의 강세, 그리고 비트코인 십만 달러 돌파한다. 커지는 낙관론 근거는 외국인이 한 달 사 점 삼조 원 폭풍 매수하고 있다. 이 모든 부분들은 실물경제 펀더멘탈이 받쳐주지 않는 상황에서 나오고 있는 마지막 피날레입니다. 기준금리 동결 구간 동안에 이 그림을 그리신다면 이 다음번에 다가오는 폭락 장세 또한 예정할 수, 예상할 수가 있겠지요. 시나리오 일과 폭락 장세에서 여기 일부 차익 실현하고요. 시나리오 일에서 폭락 다음번 폭락 기간에서 그 현금을 가지고 개수를 모아갈 수 있는 시기로 우리가 잘 활용한다면 부를 부의 추월사선에 합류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의 재산을 빠르게 증식할 수 있는 그 천문학적인 기회가 우리 눈앞으로 오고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기회를 포착했느냐, 정확히 미래를 인지했느냐, 그거는 내공에 따라 갈리겠죠. 저는 이 매크로 환경을 일관되게 말씀드려 왔습니다.
미국 국채 십 년물 보시다시피 사 점 일오까지 내려왔습니다. 사 점 구팔, 오 퍼센트에 육박했었는데 이게 사 점 일칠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위험자산이 강세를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금리 하락에 배팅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채권시장의 참여자들이. 이 년물 또한 삼 개월이면 쭉 내려가고 있죠. 조금 있으면 저점을 깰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위험자산의 랠리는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육천만 원을 돌파했는데요. 이 월봉 기준 제가 체크했죠. 이 중요한 매물대를 그냥 돌파했습니다. 일각에 돌파해버렸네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매물대를 그냥 한 방에 돌파했다. 자, 이례적인 상황이죠. 그만큼 위험자산 쪽으로 시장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돌파하고 이 매물대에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쳐나가고 갔지. 이제 이 매물대를 뚫었기 때문에 이 매물대가 저항이 아닌 지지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약한 매물대가 아니었거든요. 월봉상 매물대였기 때문에 무려 이 이 번 라인 매물대에서는 칠 개월을 절었습니다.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개월 만에 돌파가 나왔더니 결국 이, 이 강한 매물대를 한 방에 뚫어버렸네요. 여기서 물량이 차익 실현 나와도 이제 매물대는 지지로 바뀌면서 이제 고점 라인을 향해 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엄청난 랠리가 다시 한번 시작될지 지켜보시죠. 다만 그 파동이 현재 비트코인은 강하지만 알트코인에 아주 온전히 가고 있는 건 아닙니다. 비트코인 또한 강세폭이 나오고 있으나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 또한 강세폭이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보다 강세폭이 강하지 않죠. 삼백십일만 오천 원인데요. 아직까지 얘는 비트코인만큼 강세폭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 이 번 라인을 아직 돌파하지 못했거든요. 그쵸? 얘는 삼 번 라인까지 돌파하고 있다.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마지막 라인 남았고요. 이더리움은 월봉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일 번, 이 번입니다. 아직 이 번까지도 격차가 많이 남아있죠. 그쵸? 이더리움이 대폭발을 해야 알트코인의 대폭등 장세가 전반적으로 퍼질 겁니다. 아직 완전한 포모의 시기는 좀 시간이 남은 것으로 보입니다. 엑스알피가 살짝 반등이 나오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죠? 현재 팔백육십일 원이지만 키 맞추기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바닥에서 길 때가 매집하기 좋은 구간이다. 빡빡 길 때 올라가는 거는 매집하기에 그다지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다만 일 달러 미만은 크게 보면 너무 싼 가격이죠. 원화 기준으로 천 원 요 밑, 밑으로 보신다면 사실 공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큰 그림에서 본다면. 이제 얘 또한 키 맞추기를 할 거고요. 제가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다음 문명의 대장은 바로 이놈이다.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다. 십 년의 큰 그림을 보신다면 그 이전이 될 확률이 높다. 이 마라톤을 완주하느냐, 도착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다. 결국 남들과 비교하다가 토끼와 거북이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끼가 나는 거북이가 되고 싶은데 이 시장에 들어와 있으니까 자꾸 내 것만 못 가고 다른 게 가면 눈이 가죠. 근데 어느 한순간에 얘가 폭발을 하죠. 결국 이 또 이 자금들이 일로 들어옵니다. 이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얘가 제일 뒤처지는 것 같지만 마지막에 대폭발을 하게끔 저는 설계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my way, 우리의 길을 가야 된다. 그 펀더멘탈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쭉 훑어보면은요. 비트코인이 일주일 동안 십육 퍼센트 가장 파괴력 있게 가고 있어요. 현재 대장으로. 비트코인이 먼저 치고 나가면 다른 애들 또한 따라온다. 얘가 살짝 쉴 동안에. 이더리움은 십 점 구공 살짝 약하죠. 자, 그리고 자, 비엔비는 좀 소강 상태예요. 엑스알피는 이 점 오공 갈 길이 많이 남았죠. 솔라나 오 퍼센트, 자, 에이다 십오 퍼센트, 도지 이십사 퍼센트, 아발란체 이십이 퍼센트, 체인링크 육 점 팔공, 폴카닷 십육 점 사칠, 마틱 십일 점 팔오, 시바이누 이십 점 육오, 라이트코인 사 점 구이, 비트코인 캐시 십일 점 삼이, 자, 아톰, 코스모스 구 점 일육. 현재 이런 상황이고요. 스텔라는 삼 점 일육, 모네라, 모네로 삼 점 삼삼, 이더리움 클래식 팔 점 이사. 상승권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알트코인의 대폭등 장세는 일부 섹터를 제외하고 지금 도지가 좀 치고 있고요. 아발란체가 좀 치고 있지만 에이다는 십오 퍼센트고요. 이 온기가 알트코인 대장들로 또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로 온기가 전해질 겁니다. 그 초기 국면을 살짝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로 말씀을 드리면 상승 초기를 넘어서 달려나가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가속화되는 시기로 접어들고 있어요. 고로 엑스알피 또한 첫 번째 키 맞추기를 한다. 두 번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맞물리면서 진행된다. 고로 소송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제가 되면 폭발할 가능성이 높겠지요. 어느 한순간에. 더불어 리플사의 아이피오, 펀더멘탈은 모든 투자 대상 중에서 가장 파괴력 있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전, 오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십 년 전에 애플과 아마존에 투자하는 것이다. 엔비디아의 초기 시장에 투자하는 것이다. 또는 에이에스엠엘, 네덜란드의 반도체 장비, 장비 업체이죠. 대체 불가능한 그 업체를 초기 시장에 투자하는 것이다. 우리는 대체 불가능한 섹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조금 늦게 가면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많이 조, 조바심이 난다면 딴, 딴 애들이 갈 때 그럴 확률이 높죠. 사람이니까. 그러나 결국 따라잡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간은 올 수밖에 없다.
자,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중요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기사 한 장에, 이 기사 내용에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명의 엑스알피가 왜 대장인지, 왜 새로운 문명이 열리고 있는지, 가치의 인터넷이 왜 우리 곁으로 오고 있는지, 그리고 이 시장이 왜 천이백 배 이상 성장하는지, 투자를 여기에 왜 해야 되는지 분명한 기준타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토큰 증권, 에스티오 투자 신세계 열 것, 신동훈 대표 인터뷰, 항공기 엔진, 전기차 충전소, 토큰 증권, 에스티오를 통해 투자 가능하다. 에스티오 시장은 십육조 달러로 확대되고 있다. 코스닥 시장 상장사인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백이십 퍼센트 넘게 뛰었다. 현재는 신용카드 및 모바일 결제 등을 대행하는 payment gateway, 피지 업무를 하는 효성그룹의 계열사이다. 에스티오, 토큰 증권 발행 시장이 열리면 시장을 주도하는 플레이어가 될 것이란 기대가 커지면서 자금이 몰렸다는 분석이다. 신동훈 갤럭시아 머니트리 대표는 에스티오 시장에 대해 항공기 엔진, 전기차 충전소, 태양광 충전기 등 기존의 소수, 소수의 소수 투자자의 전유물이던 투자처들이 에스티오를 통해서 대중화될 것, 개인들도 투자할 수 있는 방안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최근 한국경제신문과 한 인터뷰에서다. 자, 그러면서 에스티오는 분산원장, 디엘티를 이용한 디지털 증권이다. 어떤 자산도 금융자산에 의해서 주식처럼 편하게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기술의 일종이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따르면 현재 삼천백억 달러, 사백일조 원인 글로벌 에스티오 시장은 무려 이천삼십 년 십육조 달러, 이경 칠백삼십육조 원 이상으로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폐쇄적이던 기업 금융 영역을 에스티오로 디지털화하면 일반 투자자도 정부의 비례지정 없이 투자가 가능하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수산금융, 수산업 관련 금융, 풍력발전, 태양광 발전, 항공금융, 전기차 충전, 경주마 분야 등에서의 에스티오 시장 진출을 추진하고 있다. 기업들 입장에서도 추가적인 자금 조달의 수단이 생길 수 있다는 설명이다. 항공사의 경우 항공기 리스 사업 자금 조달은 채권이나 기관 투자 자금으로 제한되었다. 에스티오 시장이 열린다면 개인 투자자에게서도 자금을 손쉽게 모집하는 것도 가능해질 것이라는 의미이다. 에스티오의 효용성은 너무나 분명하고 방향성도 확실하다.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에스티오 사업을 하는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향후 연 이십 퍼센트 성장을 기대하는 이유이다. 정리를 하면 제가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죠. 가치가 있는 모든 것은 분산원장, 디엘티, 블록체인을 통해서 가치가 재부여받게 됩니다. 그 대상이 주식이건 채권이건 부동산이건 원자재건 환이건 펀드이건 또는 태양광 발전이건 풍력 발전이건 항공금융이건 전기차 충전이건 경주마건 수상금융이건 그 모든 어떤 대상이건 간에 가치가 재부여받게 됩니다. 토큰화 된다는 거죠. 블랙록의 래리 핑크, 서클의 제레미 알레이어. 다음번 문명혁명은 토큰화 혁명입니다. 바로 이게 블록체인의 혁명이죠. 여기에 바로 그 디지털 인쇄기기의 대장이 엑스알피 레저입니다. 우리가 왜 여기에 투자하고 있는지 명확성을 다시 한번 인지해주는 이야기입니다. 흔들거림 없이 이 마라톤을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